안녕하세요. 차트파일럿입니다. 영상 진행 현재 날짜는 22년 6월 13일 오전 7시 7분입니다. 얼추 제가 얘기했던 자리가 옴에 따라서 좀 분석 영상을 남기려고 이렇게 마이크 앞에 앉았습니다. 먼저 저는 지속적으로 요 부분에서 그대로 상승보다는 한 파동 더 떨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말씀드렸고, 그 떨어질 위치는 여기서부터 시작된 어떤 그 중단 추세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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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렇게 중단 추세는 상단 추세나 하단 추세보다 더 큰 힘을 발휘를 하죠. 그래서 이곳까지 한 파동 더 떨어질 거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, 그 위치는 약 24에서 25K 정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나서 아마 여기서 좀 매수가 들어와서 반등다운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물론 여기서부터의 반등은 큰 폭으로 오르지는 않겠으나 여기 대비 피보나치를 찍어서 한 382 구간이나 0.5 되돌림 구간까지, 바로 요 구간이죠. 요 구간까지의 좀 어느 정도의 큰 반등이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때 가서 또 제가 분석 영상을 남기겠지만요. 물론 이곳에서 되돌림은 다시 한번 더 큰 파동으로 빠질 가능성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큰 파동의 최종 목적지는 저는 20K 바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18에서 19K 하락까지도 요 부분 되겠죠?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전 영상 제 영상을 보게 되면 갭은 반드시 메꿔진다라는 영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의 갭 차이죠. 그 전의 갭 차이, 바로 요 구간의 갭은 반드시 채워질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구간의 갭은 지금 채워지고 있고 올라가더라도 반드시 채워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18에서 19K까지는 떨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매매는 좀 그렇게 가져가려고 하고요. 요즘에 간혹 이렇게 보게 되면 코인 하면 망한다, 코인 하는 거 아니다, 뭐 곡소리 이곳에 납니다. 근데 지금 현재 상황은 제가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렸던 인플레이션은 올 거다 라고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런 현상이 지금 왔었고, 제 말이 맞다는 게 아니고 항상 항상 반복돼요. 항상 버블이 있으면 인플레이션 터지고, 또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또 상승 타임을 또 갔거든요. 이때가 2018년이죠. 제가 2018년 때 코인을 해가지고 돈을 많이 잃었다는 거는 여러분들은 많이 아실 겁니다. 이때도 보면은 곡소리 많이 났어요. 코인 같은 거 절대 하는 거 아니다. 뭐 왜냐면 여기 있던 코인이 이렇게 오르고 다시 시작된 지점 근처까지 왔으니 수익률들이 마이너스 90%였단 말이죠. 근데 결국 보세요. 어떻게 됐는지. 결국은 엄청나게 다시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. 그러면 이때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이때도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었어요. 제가 약 69K에서는 큰 폭의 하락이 있을 거다라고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었는데, 그거는 주봉에서조차 고점을 상승했지만, 고점을 높였지만 어떻게 됐어요? RSI에서는 엄청난 하락 divergence를 나타냈죠. 이때 그러니까 사람들의 매수 심리라는 게 그래요. 이때는 끝이 없이 오를 것처럼 느껴지지만 반드시 코인, 뭐 주식도 마찬가지고 이런 투자 상품들은 고점을 찍으면 반드시 다시 저점을 확인하러 갑니다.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. 공포에 사라고. 코인이든 주식이든 정말 곡소리 나고 곡소리 나고 곡소리 나고 나 죽겠다 할 때 모아 가시면 됩니다. 현물을 하실 분들은 이 갭이 메꿔지는, 저도 완벽한 저점을 알진 못하지만 이 갭의 위치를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오랜 시간 반감기를 가지면 또 여기 고점을 또 뚫으러 갈 겁니다. 그럼 이렇게 되겠죠. 모든 투자는 남들이 돈을 벌었다는 얘기를 들을 때 사는 게 아니고요. 남들이 죽는다 죽는다 할 때 사는 겁니다. 그래서 현금의 비중을 높여야 된다는 얘기는 거기서 나오는 얘기고요. 자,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간략한 비트의 분석과 그리고 코인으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타 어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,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조금 영상을 남겼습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번 한 주도 행복하고 즐거운 한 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